자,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자, 대신 그린타운 아침에 왔는데 견출 미장하고 와서 다 건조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자, 보이시죠? 아유, 15층 무섭네요. 자, 퍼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퍼티, 탄성 퍼티입니다. 그냥 퍼티가 아니고 요렇게. 자, 그래서 예쁘게 이렇게 마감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두껍게, 퍼티는 무조건 두껍게. 자, 이런 식으로 해나가면 됩니다. 이렇게요. 아, 저쪽엔 제가 팔이 좀 안 닿아서요. 제가 다 하고 나서 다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